안녕하십니까. 전월세 부동산 플랫폼 빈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신암 효목동 네, 주택입니다. 주택 일 층 네, 어, 이백에 십오만 원, 정말 저렴한 곳 <laughs> 와봤습니다. 네, 십오만 원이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문이 일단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. 주인, 어, 주, 대, 주 출입구는 저쪽에 어, 이곳에 있지만 이렇게 별도로 출입구가 되어 있어서 어, 출입이 원활합니다. 어, 단점은 기름 보일러입니다. 기름 보일러지만 이렇게 보일러가 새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, 여기 이제 주방 겸 여기 세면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으로 보시면 이렇게, 어, 방 한 칸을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욕실 겸, 네, 이렇게 그 화장실, 아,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보이고요. 이렇게 되어서 네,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효목동, 어, 신세계백화점 맞은편에 있는 일 층 저렴한 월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